월간 시사문단 이천이십 년 십일월호 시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. 사바나 기린아 목이 꺾이면 안 된다. 이승용. 사바나에 달리던 포유류 기린이 어찌하여 인간 세상사 어눌해진 저녁에 도시를 달리고 있었다. 삶이 힘겹고 버거운지 움직임이 없는 기린의 모습은 마치 미술관의 액자 속에 비친 한 편의 그림 같았다. 소리 지르고 윽박질러도 움직임 없는 기린의 모습. 이제 그만 앉아 쉬면 참 좋으련만 무엇이 그리도 불안하고 초조한지, 아니면 세상 만사가 그리도 귀찮은지 긴 목, 긴 허리, 긴 다리를 가누지 못하고 그저 멍하니 하늘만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었다. 사바나 아프리카로 다시 달릴 기린이 세상의 울긋불긋한 슬픈 사연들로 목이 꺾어지면 안 된다. 절대 꺾이지 않는 슬픔이 될지라도 너의 자태로 당당히 가거라.